대박.
왜?
같이 오줌 쌌어.
진짜.
<laughs> 어, 청자켓에 까만 모자 쓰고 왔어. 바로 옆에 있더라.
아, 웃겨. 아카드.
오줌 싸고 있어서 라인만 했어. 오! 야, 저희 화장실에서 배우를 보다니.
진짜.
어, 바로 이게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어, 정말 웃기다. 똑같이 생겼어? 모자 썼어?
청자켓 입었더니
야, 화장실 잘 갔네.
아이폰 쓰더라.
음, 그걸 하고 있다. 학원에서
짐 싸는 거.
다 무서워. 진짜 그래. 응. 무보수로 찍는데, 무보수로 찍는데,
응? 제작비가 별로 안 들었겠다.
어, 저예산이야.
지금 이거 누구가 나오는 건지.
연상호?
저 아저씨랑 같이 들어갔어.
아, 병원으로 들어가?
어, 병원 모든 상황 나오는 거 바뀌었어.
음, 얘기 뭐라고 할까?
응?
지금 잠깐 화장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화 얼굴팀이고요. 저희 시간 내서 이렇게 주말 시간 내서 영화 얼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감사 인사 전하러 오셔가지고 큰 박수와 환호 보내주시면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얼굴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와, 진짜 한지현.
반갑습니다. 이 바늘 들어오기 전에 저희가 방금 누적 관객 수 70만을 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희도 관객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앞으로도 더, 더, 더 갈 수 있도록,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해효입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인사 대구에는 참 개인적으로 처음 와보는데 되게 따뜻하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에 귀중한 시간 내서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저희 영화는 이렇게 세대를 뛰어넘어 세대 간의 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가 어쨌든 좀 비교적 작은 영화라 이렇게 관객분들 한 분 한 분 극장에 찾아와 주시는 게 너무 귀하고 소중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대구 올 때마다 격하게 환영해 주셔서 더욱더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서요. 또 다음에 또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영이 역할 맡은 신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대구 내려와서 무대 인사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가득 채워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보고 많은 생각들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 있으실 것 같은데 오늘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면서 저희 영화가 좋은 기억으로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수상 맡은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200만 돌파해서 또다시 대구에서 무대 인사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여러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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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얼굴에서 김수진 PD 역을 맡은 한지현입니다. 저희 영화를 사랑하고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재밌게 관람하셨나요? 네. 다행입니다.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사한 마음 담아서 선물 준비한 게 있어서 자리에 앉아 계시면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좌석으로 직접 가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정민이 형 사인해주세요.
우와, 사인도 해주시고.
정민이 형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찍어주세요.
아, 네네네네. 아, 내가 찍어야 돼?
이렇게 뒤집어서 찍어주세요. 아, 네네. 네, 고맙습니다.
나 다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엄청 팬 서비스 좋다. 우와, 자기 받았어. 팬 서비스 진짜 좋으시다. 잘 봤어요, 영화. 우와. 맞아, 맞아. 어, 서비스 진짜 좋다.
형 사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친절하다.
얼굴 정말
진짜 팬 서비스 좋다. 선량한, 선량해.
내가 이때까지 다닌 기사들인데 제일 좋다. 신현빈 저쪽에.
네, 저희 다음 반 이동 때문에 슬슬 마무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찍으신 사진 영상은 SNS에 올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좀 귀여워.